자, 일단 피맥 두 개인데 스피드 영 점이 내려가는 거. 그 다음에 글리치 크라운 한 번에 템 다섯 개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미트, 그 다음에 박진수 소울 네 개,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삼각형 소울 두 개에다가 이 글리프는 캐릭터의 상태에 따라 방보상이 달라집니다. 이게 단점이에요. 예, 겹친 거 라인업 보세요. 이 템이 너무 좋아서 지랄이네요 이거. 자, 이거 박스를 먹으면은 박스가 실패를 하더라도 무조건 사비방은 가능해요. 너무 근데 이쁘 적같이 겹쳐있다. 근데 이거 어질어질하구만. 어, 에이 이거 그 그가 이게 단점이야. 아니 이거 극초반이기도 하니까 초반에 그냥 어 비방템 뜨겠지. 이거 험블링 먹읍시다 이거. 스테시아 걱정 없어요. 예, 보방템 다섯 개씩 보니까. 일단 지금 띠꺼운 게 뭐냐면 방보상이 또 동전이 나올 겁니다. 오, 나이스 실패. 오케이, 연사 어서오고. 올밴 나왔다고? 아, 야야야야야야야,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이번 판도 설마. 참고로 이거 두 번째 판입니다. 무한동력 오늘 한 판 했잖아. 어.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전판 심지어 초반 파츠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우, 족경. 어, 딜 높다. 오케이, 나이스. 족경 나쁘지 않아. 데미지가 무려 이십오 퍼센트 깎입니다. 나가는 건 두 발. 크래프트백은 루즈한데 무한동력은 재밌다고? 그게 아마 치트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요? 예, 치트에 엄격하신 분들이 많아서. 왜 나에 대한 기준만 엄격한 거죠? 다른 방송은 구트림 모드 쓰던데? 저는 뭐 쓰면 안 됩니까? 예? 일단 에이플 일 스테이지 뚜까 맞았고 일 박, 와우, 이 박, 삼 박, 사 박. 이것이 사치다. 아, 역시 글크 너무 좋아. 난 개인적으로 오브보다 글크가 더 사기인 것 같아. 개사기인 게 그 방에서 템만 띄우면은 사비는 보니까 험블링도 잘 먹었습니다. 아, 템 선택 루즈하지 않게 잘 고른 것 같네요. 예. 겹치는 건 아쉽긴 한데 단점이 없으면 사기지. 어. 원템 맘먹으면 진짜 스킴 가능하네. 아! 아니 이거 십 원 버린 건 좀 큰데? 애축 똥꼬시 하는 이유가 여러분 이겁니다. 그리고 애축 똥꼬시 하면은 이게 사실 시간적으로도 그렇게 손해가 없는 게, 전판에 예를 들어 시간을 많이 쓰더라도 다음 판에 애축으로 게임이 빨리 끝나면은 결과적으로 평균 시간은 똑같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익스트림 컨텐츠에서 확정적으로 다음 판에 깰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어? 잠깐만, 이게 원래는 제가 구피 안 노리거든요? 예, 제가 원래는 구피충이 아닌데 글크의 특수성. 아니 오버, 오버는 솔직히 애축이랑 사증 안 노리는 게 맞거든? 근데 글크는 노리는 게 맞아. 비방 하나 깔면은 그게 사비가 뜨는데 요것도 살짝 그 뭐냐, 내절은 말고 중절하고 싶네. 중절. 어. 자, 일단 십오 원 이상이 됐기 때문에 글리프의 효과로 부족한 픽업이 뜰 거예요. 그것은 바로 확률이 터진다면 폭탄이겠죠. 예. 아니 스피드 언제 찬단께? 다음 보방 스피드 먹으면 되겠지 뭐.
어? <laughs> 와, 오늘 매직머시 두 번 먹었어요, 여러분들. 아까 전판 혹시 보신 분들 기억하시나요? 예? 와, 스피드까지 케어돼. 자, 이거 놓치면은 나락입니다, 헌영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죄송합니다. 예. 액티브 쓰면 속도가 늘어지는 걸 까먹었네요. 예. 나락! 어? 플러그다. 씨, 아까 올벤 먹었으면 또 무한동력이네. 아, 여러분 왜 그랬대요? 예? 스피드 영 점 육으로 보는 거 많이 안 불편합니다. 아니, 이런 게 안 좋아. 그 뭐냐, 파츠가 두 개 방금 겹쳤어. 올벤이랑 그 뭐냐, 뭐 플러그랑 이렇게 겹쳐버려, 파츠가. 글크가. 미안합니다. 예. 타이밍은 늦지가 않았는데 좀 매직머신은 크네요. 예. 아니지. 제 방송 하루 이틀 봅니까? 다 노린 거죠. 뭘 노린 거냐? 캔디하트가 빨간 하트 먹으면 스탯이 소량 올라가. 이걸로 매직머시 땜빵한다 마인드. 인정? 는 근데 터무니없는 소리는 아닌데 진짜 불가능하진 않아요. 올벤이랑 샤프플러그를 먹었더라면. 근데 이미 둘 다 지나갔어. 어. 그리고 매직머시 떴을 때 안 먹으면은 그 뭐냐, 다음 판 매직머시 버섯에서 확률 증가돼서 안 먹는 게 맞아요.
음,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예. 아, 더도 말고 딱 그냥 일 회충만 먹어도 그냥 바로 그냥 엔딩 볼 텐데 그냥. 와, 스피드 안 걸렸다. 아, 메달 먹으면 스피드 올라. 자, 구피 뜨나? 에... 어? 아, 투구피인데 천사가? 이거 쓰면 결정장애마 진짜. 듀얼로 갈까요? Duality? Dual? 오케이, 듀얼! 오늘 이 부 방송 듀얼입니다. 예. 자, 이제 여기서 만약에 소울하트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글리프의 효과로, 아, 부적 먼저 뜨겠다. 어, 그렇죠. 예. 이게 또 여러분 부적 파밍이 개꿀입니다. 부적이 쓸모있는 부적이 없기 때문에 이제 부적 찬다. 그 다음에 소울하트가 지금 여섯 칸 이하기 때문에 이 다음 거는 소울하트. 부적으로 구피 맞추기? 야, 부적이 백팔십구 개야. 아, 이거 알려주네? 투구피긴 한데 뭐 먹냐? 엔딩 갑시다 여러분들. 아, 근데 이거 만약 근데 텔 타면은 이거 위험한 게 뭐냐면은 지금 이 스펙으로 못 돌아. 근데 이게 또 글크여도 여러분은 오황화 보는 게 아닙니다. 황방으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소울 아니면 위험하다는 소리입니다. 예. 천사템 떴네? 소울이다. 아, 강제로 하트 먹어지는 거 오바마네. 다섯 칸? 오케이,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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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여기서 실수하면 안 된다. 깼다. 예.
오케이, 축 이쁘고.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컷. 엔딩 보러 가겠습니다. 십오 분. 크, 좋다. 엔딩 보는 데는 안 루즈해서 다행이다. 아, 맞아. 그리고 글리프라서 자, 무조건 소울 나오죠. 소울 여섯 칸 미만이면은 무조건 소울 나옵니다. 한 대 맞아주자고. 어. 맞을 여유도 생겨요. 예, 글리프 터지면 소울. 이게 이래서 개사기야. 근데 모르면은 이제 아 뭐야 왜 동전만 나오지? 하면서 이제 픽업 맞아서 죽어버리는 거죠. 소울 소울. 예. 아, 나 진짜 스피드만 빨랐으면 어떻게 했을 텐데. 아, 스피드만 빨랐으면은, 아, 근데 글크 먹고 마지막으로 예, 비방 하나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그냥 자연빵 상자 구조 떠도 일단 사비 가능하거든요. 아, 매직 멤버십만 먹었어도 씨, 더 편하겠을 텐데. 어? 아니, 이거 너무 양심 없지 이거 솔직히. 어. 예. 뭔가 아쉬운. 양심은 없긴 하지만 여전히 아쉬운. 예. 아.